생방송을 하던 일본의 BJ들이 맞이한 오싹한 순간들. 일본이라 더 무섭다. 뭐가 있는지 보러 가볼까요? 오랫동안 방송을 해온 스트리머 요코야마 씨는 가면을 쓰고 전화로 시청자들과 설전을 벌이곤 했는데 그의 과격한 워딩 때문인지 많은 안티팬들이 생겼고 일은 드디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그는 집으로 배달된 익명의 소포를 발견합니다. 그곳에는 USB와 한 통의 편지가 들어있었는데 컴퓨터나 게임기에 이 USB를 꽂으면 읽을 수 있다는 말이 써져 있습니다. 이것을 수상한 물건이라고 생각한 그는 경계했지만 시청자들의 빨리 컴퓨터에 꽂아보라는 성화에 어쩔 수 없이 본체에 이 USB를 꽂았는데 예상대로 이 USB에서 나온 강한 전류에 의해 본체가 고장나고 말았습니다. 수상한 물건은 함부로 사용해보면 안 되겠네요. 한 유저가 생방송으로 시청자들과 무서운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시청자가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을 때 기묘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뒤 장롱 쪽에 얼굴 같은 게 찍혔습니다. 코멘트란에 뒤에 얼굴이 있다고 도배가 됐을 때 뒤를 돌아봤는데 얼굴은 사라져 버렸습니다.
ですね、ありきたりな話なんですけど、なんか、普通、トンネルあるじゃないですか。
てかさ、後ろの仮面怖くね？
생방송 중이었고 마이크도 켜져 있는 상태에서 주작을 할 수도 없는 상황. 귀신이 자기 얘기하는 줄 알고 뒤에서 듣고 있던 것은 아닐까요?
え、仮面。
うん、そう、タンスの中。タンスの下のとこ。え？あれ？
え、
え？
ちょ、待って、なんすか？え、なくないっすか？
え？何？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なんで？いやいや、タンスのこの下のところにあったよね。
いや、
あったよね。ここに。
怖い。
미키씨는 새벽에 생방송으로 음악을 맞추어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춤을 굉장히 잘 추는 미키씨. 뒤에 그녀의 어머니가 어안이 벙벙한 얼굴로 문을 엽니다. 그대로 굳어버린 엄마. 결국 웃어버리는 엄마. 평소 사이가 좋은 모녀 관계로 다행히 등짝 스매싱은 없었습니다. 한 스트리머가 미국 경찰 복장을 하고 열정을 다해 춤을 추고 있습니다. 자신의 아들이 이상한 복장을 하고 춤을 추고 있는 것을 봐버린 엄마. 이 스트리머는 들킨 것을 모르고 계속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이 마주치는데 결국 방송을 종료해버렸습니다. 이 장면은 녹화되어 그 어느 순간보다도 아찔하다며 인터넷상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요즘 세상이 많이 흉흉한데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은 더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TV 예능 프로그램 등에 나오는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성우 사토씨. 그녀는 2021년 8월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인터넷 방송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열리는 문, 손까지 보입니다. 그녀는 이 문을 연 사람이 누군지 모르며 집에 몰래 돌아온 침입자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렇지만 네티즌들은 제대로 된 해명을 요구했고 이에 짜증이 난 그녀는 SNS 프로필을 가운데 손가락이 올라간 손 사진으로 바꾸는 등의 모습을 보여 네티즌들에게 비난을 받았다고 합니다. 백수가 됐다가 알바로만 생활비를 충당했다가 사장이 돼서 1억 엔의 빚을 떠안는 등의 버라이어티한 삶의 경험이 있는 네루씨. 2011년 10월 자신의 인생 경험을 생방송으로 썰을 풀고 있었는데 이상한 일이 발생합니다. 뒤에 있는 문 쪽을 주목하세요.
アニメ枠は別にブラコンでやらなくても、俺ちゃんとタイトルとしてはアニメトークに入れて、そうするさ、アラートを見る前に、あ、この枠アニメトークだなと思ったら、アニメ興味なかったらさ、見なきゃいいじゃんっていう。
문고리가 움직입니다.
それ俺別にさ、なんか悪い言い方じゃなくて、 それは
시청자들에 의해 누군가가 있다는 것을 알고 밖으로 나가봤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꽤 오래전에 녹화된 방송으로 이것에 대한 진상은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지만 생방송 중 심령현상이라는 제목으로 아직도 인터넷상에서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의 최근 근황을 찾아본 결과 저 일이 일어난 이후로 딱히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하며 도쿄 시나가와구의 의원으로 정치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인터넷 방송을 하고 있는데 채팅창이 분주합니다. 뒤에 이상한 얼굴이 있다는데 확대해보니 사람의 머리 같은 게 조금씩 꿈틀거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출처 부분이 명확하지 않은 것으로 보아 유리문에 얼굴을 합성해서 심령현상으로 퍼진 것처럼도 보입니다. 생방송 중에 느닷없이 토끼 인형이 움직입니다. 아주 대놓고 움직이는 인형. 시청자들이 인형이 움직인다고 하자 인형을 들어보는데 무언가에 연결된 것도 아닌데 의자에 닿자마자 또 미친 듯이 움직입니다. 주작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은근히 기묘하네요.